네, 안녕하세요. 초보 당구 레슨의 심사장입니다. 네, 오늘 시간에는 짧은 옆돌리기 마지막 시간인데요. 그 오늘 시간에는 회전을 감소를 해서 그 실전에서 적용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첫 번째 공인데요. 그 먼저 우리가 그 저번 시간에도 그랬는데 이제 먼저 이 일적구, 일적구의 회전값을 이제 먼저 알아야 되겠죠. 이제 출발점. 출발점이 이제 여기, 여기 이제 십오 포인트서부터 시작이죠. 이제 여기서부터 영 팁, 영 팁, 한 팁, 두 팁, 쓰리 팁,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맥시멈, 맥시멈, 출발점이 맥시멈이고, 맥시멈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하얀 공 일적구죠. 일적구를 이렇게 했을 때, 여기까지 쳤을 때 이제 맥시멈으로 이제 다시 이제 되돌아오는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이제 출발점은 맥시멈, 도착점이 이제 여기죠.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가 이 노란 공을 맞추려고 그러면은 목표점이 이제 여기 반 포인트 앞에 떨어져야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, 여기가 맥시멈이니까 요 앞에까지 가려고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? 회전을 이제 한 팁을 이제 빼시는 거죠. 이제 반 포인트당 회전 한 팁이라고 했으니까 맥시멈에서 이제 쓰리 팁만 주시면은 이제 이 공은 성공을 하는 거죠. 두 번째 시간에 회전을 더하는 거를 이제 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그냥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제 이미 다 알고 계신 거예요. 이미 이제 알고 계신 건데 복습 차원에서 한 번 더 이제 복습을 하면은 이제 우리는 성공, 성공을 더 잘할 수 있겠죠. 이제 자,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두께는 이분의 일 중요하죠. 두께는 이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쓰리 팁, 그 다음에 맥시멈은 좀 강하게 친다는 느낌으로 치시는 겁니다. 이번에는 쓰리 팁이니까 조금 강하게 치는 느낌으로 치셔야겠죠. 자, 자세를 좀 제가 좀 낮출게요. 지금 요새 허리가 안 좋아서 <laughs> 자꾸 서서 치니까 두께를 제대로 못 맞추네요. 당점이랑. 자, 이분의 일 두께 쓰리 팁, 아홉 시 쓰리 팁 주시고 그냥 조금 강하게 치신, 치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치시면은 간단하게 네, 들어왔죠. 자, 이번에는 똑같이 이제 맥시멈 포인트에서 계속 한번 쳐볼게요. 자, 여기 이제 맥시멈 포인트에서 딱 돌아오는데 방금 전에 이제 쓰리 팁을 쳤어요. 그럼 이제 이번에는 자, 여기까지 있다. 자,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똑같은 건데 반복적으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출발점 회전, 회전값을 이제 일단 계산을 하셔야겠죠. 자, 여기 십오 포인트에서부터 시작이죠. 영 팁, 한 팁, 두 팁, 쓰리 팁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맥시멈. 똑같이 이제 맥시멈. 이제 맥시멈 포인트에서 이제 이 공이 맞으려고 하면 이제 여, 여기가 이제 도착점이에요. 근데 이제 우리 목표점은 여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한, 여기서 반 포인트, 한 팁, 그 다음에 또 반 포인트, 두 팁, 두 팁을 빼는 거죠. 맥시멈에서 두 팁만 빼는 거예요. 그냥 똑같습니다. 그냥 전에 한 거랑 너무 쉽죠? 뭐 오늘 시간에는 솔직히 얘기해서 전에 시간에 플러스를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는 뭐 그냥 당연히, 당연히 그냥 아시는 거죠. 그렇지만 반복적으로 이거 훈련을 하셔야 된다는 거. 하셔, 훈련을 하셔가지고 이제 이 공이 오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치시는 거예요. 자연스럽게. 이 자연스럽게 그냥 회전값만 영, 일, 이, 삼, 사 체크한 다음에 아, 사 팁이구나. 사 팁에서 반 포인트, 삼 팁, 반 포인트, 이 팁, 아, 이 팁만 주고 치면 되는구나. 이렇게 딱 반복적으로 그냥 기계적으로 나올 수 있게끔 반복적으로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자, 이분의 일 두께, 그 다음에 이 팁, 이 팁 어디죠? 아홉 시 이 팁을 주고 치셔도 되고, 열 시 방향, 열 시 방향 삼 팁 주고 치셔도 됩니다. 자, 저는 이제 열 시 방향 주고 쳐볼게요. 이 팁부터는 조금 부드럽게 친다는 느낌이죠. 자, 부드럽게 친다는 느낌으로 이분의 일 두께 이쪽으로 치시면은 딱 들어가죠, 이렇게. 자, 오늘의 마지막 공입니다. 오늘 이제 마지막 공은 조금 이제 각도를 이제 이렇게 일직선으로 지금 계속 하던 걸 지금 했었는데, 이렇게 약간 왼쪽으로 우리 기울기가 이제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진 거예요. 이제 치우친 것에서 이제 되는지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여기서 이제 이 회전값을 이제 읽어야 되겠죠. 여기 십오, 십오 분부터 영 팁, 한 팁, 두 팁, 쓰리 팁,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맥시멈, 이제 맥시멈 포인트에서 요 하얀 공인데까지 이제 반듯하게 봤을 때 도착점이 이제 여기, 여기가 되는 거예요. 이제 도착점이. 맥시멈을 주고 쳤을 때 여기까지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우리, 우리 목표점은 이제 여기가 아니고 이제 한, 한 여기쯤 맞아야겠죠. 한 뭐 여, 여기가 아니고 한, 한 여기쯤 맞아야겠네요. 여기. 자, 그럼 여기가 맥시멈, 맥시멈이다. 그 다음에 쓰리 팁, 그 다음에 여긴 투 팁. 그죠? 투 팁, 투 팁 정도 주고 치면 이제 들어가겠죠, 이제. 근데 이제 이게 기울기가, 기울기가 이제 왼쪽으로 이렇게 일자가 아니고 약간 기울어졌잖아요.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엇각, 엇각식으로 돼 있었는데, 이렇게 돼 있을 때는 공을 이제 약간 회전이 이제 좀 감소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당점을 조금 이제 위에 주던 거를 아래 당점을 주고 치시는 게 더 유리해요. 이렇게 엇각일 때는 회전이 좀 감소가 되기 때문에 감소되는 거를 회전을 조금 더 많이 준다는 느낌으로 보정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열 시 방향이 아니고 이제 아홉 시 투 팁 주시고 치시는 거예요. 두께는 똑같이 이분의 일이죠. 두께 이분의 일을 주고 치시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엇각일 때는 당점, 아래 당점을 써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 투 팁 주시고 이분의 일 두께 그대로 그냥 부드럽게 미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딱, 딱 들어오죠. 이렇게.
네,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제 공 치는 거 배워봤는데, 그, 뭐, 간단한 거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하지 않고 그냥 세 번 정도로 오늘 이렇게 짧게 좀 준비를 했고요. 그 어떻게 좀 이해가 좀 되셨나요? 그 일 편에서 우리가 회전값 연습하는 거, 그 다음에 이 편에서는 회전을 하나씩 하나씩 더하는 방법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오늘 한 거는 이제 회전을 하나씩 빼는 방법, 요렇게, 요렇게. 그거는 이제 기억을 하시면은, 우리가 이제 이 짧은 옆돌리기죠. 옆돌리기는 이제 그냥 이제 우리가 무난하게 이제 칠 수가 있는 거죠, 이제. 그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그 영상이 조금이라도 이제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이제 좋아요하고, 그 다음에 구독하고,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, 이거 알림 설정까지 꼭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은 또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좋은 영상이 있으면 또 이제 금방금방 바로바로 또 알림 오시면 또 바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